그래서 오늘의 한 줄평, 라이트 밸런스 SL750은 용으로는 조명으로 최고가 아닐까. 안녕하십니까, 관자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조명인데요. 그 제품은 바로 라이트 밸런스의 SL750입니다.
라이트 밸런스? 라이트 밸런스라는 회사는 처음 들어보는 것 같은데.
혹시 여러분들 대한몰이라고 기억하십니까? 예, 예전에 제가 클릭보이스 리뷰를 하면서 소개시켜드린 업체였었죠. 이 대한몰은 주로 방송장비를 판매하는 쇼핑몰인데 여기에서 조명 쪽을 좀 더 특화를 해가지고 좀 더 전문적으로 파보겠다 하셔가지고 새로 설립하신 회사가 라이트밸런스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라이트밸런스의 SL750에 관한 모든 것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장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무난합니다. 깔끔해요. 여기 보시면 SL750이라고 쓰여 있는데 그 옆에 작은 글씨로 스냅라이트 750이라고 쓰여 있죠. 예, SL이 스냅라이트 약자인 겁니다. 그리고 750이라는 숫자는 이 기기로 낼 수 있는 최대 밝기 럭스 값을 말합니다. 그리고 뒤에는 간단한 스펙이 적혀 있고요. 자, 뚜껑을 열어보면 밑에는 먼저 매뉴얼이 보이고요. 요게 바로 조명의 본체입니다. 그냥 깔끔하죠. 하얀색 바디에 얄쌍하게 생긴 조명부가 아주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속에는 이런 케이블이 들었군요. 케이블은 USB-C to A 타입입니다. 그리고 옆에는 액세서리가 붙어 있는데요. 액세서리가 두 종류더라고요. 하나는 집게 타입의 커넥터이고 또 하나는 cold shoe 형태의 커넥터입니다. 별거 없습니다. 요게 다입니다. 윗부분에 버튼들이 쭉 늘어서 있는데요. 오른쪽부터 보면 맨 오른쪽에는 파워 버튼이 있고요. 그 옆에는 광원의 색깔을 조정하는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이 있는데 그것은 빛의 밝기를 조절하는 버튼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충전용 USB-C 타입 포트가 있고요. 그리고 맨 왼쪽에는 배터리의 잔량을 보여주는 인디케이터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편에는 액세서리를 탈부착할 때 쓰이는 푸시 버튼이 있고요. 그리고 아래에는 액세서리를 체결하는 데 쓰이는 포트가 있군요. 액세서리는 총 두 개가 있는데요. 먼저 보실 것은 카메라나 삼각대용 연결 커넥터입니다. 밑에 6mm 나사홀이 있어서 삼각대 같은데 돌려서 부착을 할 수가 있고요. 또 이렇게 cold shoe가 있어가지고 카메라나 기타 마운트에 끼워 놓고 돌리시면 고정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다음 액세서리는 스마트폰용 액세서리인데요. 집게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스마트폰 상단부에 집게처럼 물려주면 고정이 됩니다. 그런데 보통 스마트폰에는 전면 카메라가 있잖아요. 그리고 자칫 잘못하면 이 집게가 전면 카메라를 가릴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집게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카메라를 절대 가리지 않습니다. 꽤 괜찮죠? 그리고 또 여러분들 걱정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집게면은 이 누르는 강도가 너무 심하면은 이 스마트폰에 금이 가거나 아니면 뭐 흠집이 나는 것 아니야?
라고 걱정하실 수가 있는데 그럴 일이 전혀 없습니다. 일단 고정을 위해서 집게가 눌러주는 힘이 적당해서 스마트폰에 파손을 일으킬 정도로 엄청나게 눌러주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흠집 방지를 위해서 스마트폰과의 접촉면에 실리콘 패드가 붙어 있어요. 그래서 전혀 표면에 영향을 주지 않습니다. 괜찮죠? 이게 다입니다. <laughs> 자, 그럼 이제 사양을 봅시다. SL750의 최대 밝기가 750 럭스입니다. 꽤 밝은 수준이죠. 끝까지 밝기를 올리면 눈이 부실 정도입니다. 그리고 dimmer 레벨, 즉 밝기의 조절 레벨은 총 10단계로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Color temperature, 색온도는 3000K, 4000K, 6500K 이렇게 총 3가지의 빛을 낼 수가 있습니다.
색온도는 뭐야?
조명이나 빛의 색상을 온도의 형태로 표시한 것을 색온도라고 합니다. 단위는 K라는 단위를 쓰는데요. 이것은 켈빈의 약자입니다. 자, 지금 여기 밑에 보시다시피 쭉 빨간 빛부터 아주 하얀 빛까지 쭉 늘어서 있죠. 자, 이렇게 보니까 아, 좀 빛의 차이가 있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런데 이것을 좀 더 뚜렷하게 알아보기 위해서 켈빈 단위로 표시를 해보면 이렇습니다. 근데 재밌지 않습니까? 우리가 색 온도 그래가지고 온도라고 생각을 하면 빨간 게 제일 온도가 높고 하얀 게 제일 온도가 낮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빨간 것이 제일 색 온도가 낮고요. 하얄수록 그리고 약간 푸르스름해질수록 색 온도 수치가 점점점 커짐을 알 수가 있습니다. SL750의 색온도는 3000K, 4000K, 6500K라고 했잖아요. 이 정도의 수준인 겁니다. 그리고 이 램프로 낼 수 있는 색깔의 종류는 기본적으로는 하얀색인데 하얀색 중에서도 warm white, natural white, 그리고 cool white 이렇게 총 세 가지의 색깔을 낼 수 있는데 요 각각의 컬러는 바로 위에 있는 color temperature, 색 온도와 매칭이 가능합니다. 다음에 이 조명 안에 들어가는 LED 소자의 개수는 총 142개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CRI는 95 이상이라고 합니다.
CRI? CRI가 뭐야?
CRI는 Color Rendering Index의 약자인데요. 우리말로 표현을 하자면 연색성 지수라고 합니다.
색을 연출하는 정도를 나타내는 지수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이 연색성 지수 CRI의 정의를 말씀을 드리자면 광원이 빛을 받는 물체의 색상을 얼마나 정확하게 표현하는지를 나타내는 척도를 말합니다. 그래서 좀 더 간단하게 얘기해 보자면 조명을 받은 사물의 색 재현 충실도 정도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네요. 자, 밑에 사과를 한번 보실까요? 똑같은 사과인데 그 조명에 따라서 느낌이 사뭇 다르죠. 이 중에서 제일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사과는 어떤 사과인가요? 제일 왼쪽에 있는 사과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맨 오른쪽에 있는 사과는
뭔가 좀 이상해. 색깔이 좀 영 아닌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잖아요. 그럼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걸까? 이것은 빛이 내보내는 스펙트럼의 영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가 이 사과의 빨간색을 어떻게 느낄 수가 있는 거죠? 우리의 눈이 빨간색의 파장을 인식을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빨간색의 파장은 원래 어떻게 발생을 하게 되는 겁니까? 이 물질이 가진 특성상 빛을 받았을 적에 특정 색깔의 파장을 더 강하게 반사를 하는 것, 그것이 빛의 원리인 것이잖아요. 그런데 그 빛을 반사함에 있어서 결국은 외부에서 뭔가 빛이 들어와야 하니까 들어오는 빛의 스펙트럼의 분포에 따라서 그 반사가 되는 빛의 스펙트럼도 영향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이걸 보세요. 자, 왼쪽에 보이는 요 그래프를 잘 보시면 여기 무지갯빛 나는 것은 가시광선의 영역을 말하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이 하얀색이 이 파장의 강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왼쪽에 있는 요 하얀색의 파장 그래프를 보시면 전반적으로 쭉 고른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죠. 그런데 오른쪽에 있는 그래프는 어떤가요? 특정 파장대에서 푹 튀기만 하고 나머지는 되게 저조한 그런 별난 형태를 좀 보이고 있죠. 자, 왼쪽의 그래프가 태양빛의 그래프이고요. 오른쪽의 그래프가 형광등의 그래프입니다. 즉 태양광선의 빛의 파장은 전반적인 가시광선 영역에 있어서 골고루 분포가 되어서 발산이 되지만 형광등의 경우에는 특정 파장만 강조가 되어서 발산이 되고 있다. 나머지 영역의 빛들은 잘 발산이 되지 않는다. 그럼 이런 형광등 불빛을 받았을 적에 그것을 반사할 때에는 입력된 빛의 성질이 특정 부분에만 치우쳐 있기 때문에 그것을 반사할 때에도 제대로 된 색깔을 보여주기가 어렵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입력되는 빛의 성질에 따라서 반사가 되는 빛이 다르다라는 것을 수치로 표현을 한 것이 바로 CRI가 될 것이고요. 이 사과들의 CRI 값을 보면 맨 왼쪽은 CRI 100, 그리고 맨 오른쪽은 CRI 70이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볼 때 CRI 값은 높을수록 좋다라는 것이고요. CRI 값이 높다라는 것은 태양광원의 빛의 성질과 유사해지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고로 태양광선은 CRI 값이 100입니다. 그리고 이 맨 오른쪽에 있는 이 CRI 70은 형광등의 CRI 값이고요. 자, 그렇게 볼 때 SL750의 CRI 값은 95 이상이라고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광원은 좋은 광원일까요? 나쁜 광원일까요? 당연히 좋은 광원이겠죠. 100에 아주 가까운 수준이니까요. 그래서 보통 CRI가 90이 넘을 때는 양질의 광원이다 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자, 다음에 이 SL750에는 배터리가 있거든요. 이 배터리의 용량은 2000mAh입니다. 꽤 용량이 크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연속해서 10시간 빛을 발광할 수 있다라고 하는군요. 다음에 충전을 하기 위한 케이블은 USB Type C to A 케이블이고요. 사이즈는 90, 90, 13이니까 우리가 아까 전에 외관에서 봤듯이 되게 얇은 그런 형태를 띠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무게는 어떨까? 무게는 170g이다. 아주 가볍죠. 자, 이렇게 스펙을 살펴보면 휴대용 조명 중에서는 꽤 괜찮은 스펙을 가지고 있는 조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실제로 성능을 한번 살펴보시죠. 불을 한번 켜볼까요? 네, 이래요. 와, 정말 밝죠. 그리고 요것은 이 플러스 마이너스 버튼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밝기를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밝기의 조절 단계는 총 10단계예요. 로테이션 되는 조명의 색깔은 총 3가지입니다. 하얀색인데 이렇게 cool white가 있고요. 그리고 warm white가 있고요. 이 warm white는 뭐 거의 주황색 비슷한 느낌도 드는군요. 그리고 또 한번 누르면 이렇게 warm white와 cold white의 딱 중간 정도인 natural white 정도의 색깔이 나오는군요. 자, 불이 아무리 밝으면 뭘 하겠습니까? 제대로 그 비춰주는 사물의 색깔을 얼만큼 충실하게 재현할 수 있을지가 관건이 되겠죠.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애니메이션 중에 4월은 너의 거짓말이라는 애니메이션이 있어요. 그리고 그 애니메이션 가운데 중요한 모티브로 나오는 디저트 음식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까눌레라는 것이 있습니다. 겉은 탕후루처럼 딱딱한 그런 질감을 좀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색깔은 아주 짙은 갈색이어서 얼핏 보면 이것이 뭐 초콜릿 관련된 과자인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겉은 어두운데, 또 반면에 까눌레의 속은 아주 쫀득쫀득하고 말랑말랑합니다. 그래서 겉의 식감과 속의 식감이 아주 다른 특이한 디저트라고 할 수가 있어요. 한번 이 까눌레를 이 SL750을 가지고 사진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반적인 조명 아래서 찍은 까눌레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자, 이걸 보고 먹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야, 이거 뭐냐? 이거 탔냐? <laughs> 이거 먹을 수 있는 거야? 너무 시꺼먼 거 아니야? <laughs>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카메라는 거짓말을 하지 않죠. 있는 그대로 그냥 찍은 겁니다. 그런데 SL750을 옆에서 비춘 상태에서 사진을 찍어보면 이렇습니다. 아, 다르죠. 자, 이때는 훨씬 더 까눌레 겉의 윤기 나는 질감이라든가 실제로 이 까눌레가 가지고 있는 갈색빛이 도드라지게 표현이 되면서
오, 요거 약간 초코 맛이 나려나?
라는 그런 느낌도 있고, 또 안의 촉촉한 부분도 되게 말랑말랑한 느낌을 주는 식욕을 돋구는 색깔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인스타그램이나 아니면 자신의 SNS에 이 까눌레를 사진을 찍어서 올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자, 왼쪽과 오른쪽 중 어떤 사진을 올리시겠습니까? 보나 마나겠죠. 여기에서 바로 조명의 효과가 얼마나 강력한지를 알 수가 있는 것이지요. 이러면 성능에 대해서는 더 할 말 없죠. <laughs> 자, 이제 장단점을 살펴보시죠. 자, 라이트밸런스 SL750의 아쉬운 점부터 먼저 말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컬러가 좀 단순하다라는 것이 좀 아쉽습니다. 화이트 컬러밖에 없죠. 물론 정확히 얘기를 하자면 컬러 중에서도 warm white, natural white, cool white 이렇게 세 가지 색깔이 있기는 한데, 사실 조명으로서는 조금 아쉬움이 있긴 있습니다. 왜? 다른 색깔, 예를 들어서 빨간색이랄까 파란색이랄까 초록색이랄까 기타 다른 색깔들이 조명이 필요할 때는 어떡하지? 그런 면에서는 다양한 색깔이 없이 화이트만으로 이루어진 조명 구조는 조금 아쉬움이 있다라고 할 텐데요. 이 아쉬움을 보완할 수 있는 조명이 또 하나가 있긴 합니다. 그게 바로 SL550C예요. 이 SL550C의 스펙은 바로 이렇거든요.
요 스펙을 뭐 또 일일이 또 다 읽어야 돼?
아니요, 그러실 필요 없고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컬러를 보시면 white, warm, natural, cool 뿐만 아니라 빨간색, 초록색, 파란색, 노란색, 핑크색, 하늘색까지도 다양한 색깔의 조명을 지원을 한다라는 거예요. 오, 이건 꽤 괜찮죠. 물론 빛은 조금 어두워요. SL750이 750 럭스인데 SL550C는 550 럭스다. 그래서 SL550C는 다양한 컬러를 지원하는 반면에 밝기의 강도는 조금 낮다라는 것이고요.
그럼 왜 밝기가 좀 어두운데?
이유는 LED의 개수가 차이가 납니다. SL750은 총 LED의 개수가 142개인데 SL550C는 97개라서 아무래도 광원 수가 조금 모자라다 보니까 조금 어두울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저는 SL750을 메인으로 쓰고 SL550C를 서브 조명으로 쓰는 것이 가장 좋은 활용 형태라고 생각이 됩니다. 한번 요걸 보실래요? 저희 딸내미가 가지고 있는 피규어인데요. 요 피규어의 사진은 통상의 방의 조명을 가지고 찍은 사진입니다. 자, 그럴 때 여기에 SL750을 써보면 어떻게 될까? 이렇게 되는 거죠. 이러니까 확실히 조명의 강력함이 느껴지죠. 확실히 달라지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여기에서 SL550C를 사이드에서 추가로 다른 색깔을 추가해보면 어떨까? 이렇습니다. 오, 이건 또 다른 그림이 나오는 거죠. 즉, 정면에서 SL750을 비췄을 때에도 물론 괜찮았지만 이 의상의 색깔이 핑크색 계열이다 보니까 사이드에서 SL550C로 파란 색깔을 비춰주니까 훨씬 더 입체감이 살아나는 거예요. 멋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더 괜찮은 사진을 얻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라면 SL750을 메인으로 쓰시고 사이드에서 SL550C로 다른 색깔의 조명으로 서브 조명으로 쓰신다면 아주 예쁜 사진을 얻으실 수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다음에 두 번째로 SL750의 아쉬운 점을 든다면 액세서리가 조금 부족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삼각대가 없어요. 따로 사야 돼요. 그리고 아무래도 조명이다 보니까 조명의 방향이랄까 아니면 특수 효과 같은 것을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일정 부분으로 빛을 몰아주는 사엽의 판넬이라든가 아니면 이렇게 어떤 특정 지점에 빛을 몰아주는 이런 액세서리들이 좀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좀 아쉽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아쉬운 점으로는 수납이 불편해요. SL750 본체 말고 고정을 위한 집게라든가 아니면은 6mm 나사홀이 들어있는 콜드슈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같이 들고 다니기가 좀 불편하죠. 그래서 요것을 한꺼번에 수납을 할 수 있는 가방 같은 것들이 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런 아쉬움 말고는 사실 아쉬운 게 없어요. 그럼 도대체 SL750의 장점은 무엇인가? 첫 번째로는 다양한 연결성에 있죠. 스마트폰에서도 쓸 수가 있고 카메라에 쓸 수가 있고 또 삼각대도 연결할 수가 있고 조명을 사용하는 어떤 환경에도 무리 없이 잘 사용을 할 수가 있는 환경이다 라는 측면에서 다양한 연결성이 아주 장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밝다. 750 럭스 하면은 꽤 밝은 조명이니까 이것도 커다란 장점이 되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충전이 가능한데 USB-C 타입 충전이다. 마이크로 5핀 아니다. 이것도 괜찮죠. 요즘은 이제 모든 포트들이 USB-C 타입으로 다 통일이 되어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USB-C 타입 충전은 꽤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다음에 다양한 각도의 대응이 가능하다. 이 얘기는 뭔 얘기인가 하면 이 SL750 같은 경우에 관절이 있어요. 즉 스마트폰에 이렇게 끼워 놓고도 앞 뒤로도 움직일 수가 있고 또 360도로 회전도 가능해요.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는 다양한 각도의 조명을 세팅을 할 수가 있다라는 측면에서 꽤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다섯 번째는 얇습니다. 얇다는 건 뭘 의미하죠? 예, 휴대가 간편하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측면에서 역시 장점이 있다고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한 줄평, 라이트 밸런스 SL750은 가볍게 유튜브니 릴스니 인스타그램이니 틱톡이니 뭐 이런 SNS 촬영용으로는 조명으로 최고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충분히 구매 가치가 있는 상품 같아요. 오늘은 이 정도로 정리를 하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